혈당 조절이나 효소 활성 효과 등을 갖춘 기능성 보리가 잇따라 개발되고 있는데요. 곡물 소비가 위축된 가운데 농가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사십 년 넘게 보리 농사를 지어온 농민입니다. 다음 달이면 추수를 하는데 수확의 기쁨보단 걱정이 앞섭니다. 해가 갈수록 곡물 소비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소비가 적다 보니까 어, 농사를 짓긴 지어도 별로 좀 재미가 없죠, 사는데.
우리나라 일 인당 양곡 소비량은 지난해 육십사 점 육 킬로그램으로 십 년 새 구 점 이 킬로그램 줄었습니다. 주식인 쌀은 물론 밀과 콩 같은 곡류 대부분이 감소 추세입니다. 이런 흐름을 바꾸기 위한 품종 연구가 한창인데 특히 최근 기능성 보리 분야에서 하나둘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립종자원에 품종 출원을 신청한 베타헬스 보리는 당뇨 예방에 도움을 주는 베타글루칸 함량이 십사 점 이 퍼센트로 일반 보리보다 세 배 가까이 많습니다. 소화가 빨라 혈당을 높이는 급소화성 전분 함량은 사십일 퍼센트로 낮고 분해가 되지 않는 난소화성 전분은 오십오 점 칠 퍼센트로 매우 높습니다.
동물 실험 결과 실험쥐의 혈당 수치가 섭취 삼십 분 뒤 영 점 일 리터당 백삼십이 점 육 밀리그램에서 이백사십 분 뒤 오십구 밀리그램으로 쌀, 밀 등과 비교해 변화폭이 가장 적었습니다.
재배 안전성 평가 중인 해맑은 보리도 가공 기능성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분이 분해되는 활성도인 효소 역가가 우수하고 당도가 기존 보리 품종에 비해 높아 식혜 같은 가공식품 등으로 활용성이 뛰어나다는 평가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신품종 보리의 기능성을 농가와 산업체에 홍보하고 품종 증식과 제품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KBS News 이재현입니다.